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아멘. 이번 금요일은 팔십 회를 맞은 광복절입니다. 일본 제국주의에 빼앗겼던 나라의 주권을 되찾는 것을 기념하는 날인 것입니다. 이러한 광복이 있기까지 일제에 맞서 항일투쟁과 독립으로 숨진 순국선열이 십오만 명에서 삼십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왜 자신의 목숨을 나라의 광복을 위해 내어놓았을까요? 우리나라 최초의 시조 전집인 청구영언을 편찬한 김천택은 해동가요에 자신이 지은 시조 오십칠 수를 남겼는데 그중 하나에는 노기상제는 역상에서 늙고 장부로 되어 나서 위국 공훈을 못하고서 귀 밑에 백발이 휘날리니 이를 슬휘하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조선시대로부터 우리나라의 국민들은 나라의 은혜에 보답하지 못하는 것을 장부의 큰 슬픔으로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라로부터 입은 은혜를 기억하고 목숨을 다하여 충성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은혜의 보답을 어떻게 교훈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인 역대하 육 장 팔 절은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어린 목동이었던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려던 이 다윗의 마음을 좋은 것, 또 기특한 일이라고 변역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도 좋은 일이고 기특한 일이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은 더 좋은 일이고 더 기특한 일일 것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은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히스기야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보답하지 않았기에 하나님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수명이 다함이 되었고 또 예루살렘과 유다의 진노가 임하게 되었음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보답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벌을 받을 죄임을 우리에게 교훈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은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꼬라며 하나님이 사람에게 베푸신 은혜에 어떻게 보답할지를 고민하는 모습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신약 성경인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에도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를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의논하며 그 방법을 찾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복절이 순국선열에 대한 감사의 날이라고 하면 모든 날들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또 어떻게 그 은혜를 보답할지를 찾는 신실한 하늘교회 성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평안의 밤을 허락하여 주시고 새날을 주신 은혜로 오늘 하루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헤아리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과 은혜에 보답하기를 기도하며 또 실천하는 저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합니다. 흩어져 있는 모든 하늘교회 성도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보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